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Roblox의 새로운 코드 구십구 Night in the Forest를 공개했습니다. 이 코드 중 일부는 언제든 만료될 수 있으니 마지막까지 주의 깊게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에는 비밀 코드도 숨겨져 있으니 한순간도 놓치지 마세요. 영상을 꼼꼼히 시청하고 모든 보상을 받으세요. 경품 이벤트에 참여하려면 아래에 Roblox 사용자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코드가 작동하지 않으면 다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 새로운 코드를 놓치지 마세요. Blox Fruits, Dress to Impress, 구십구 Night in the Forest 등 최신 코드를 모두 준비했습니다. 개발사에서 새로운 스킨, 새로운 맵, 특별 챌린지 등 놀라운 업데이트를 출시했으니 이 모든 즐거움을 놓치지 마세요. 일부 코드는 무료 다이아몬드와 함께 레벨업을 빠르게 하고 특별 의상을 잠금 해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멋진 보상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모든 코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일부 코드는 숨겨져 있거나 비밀로 분류되어 있어 모든 코드를 획득하려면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숲을 거닐며 다이아몬드를 모으고 도전 과제를 해결하고 희귀한 비밀 코드를 발견하는 상상을 해보세요. 정말 신나는 경험일 거예요. 정말 그럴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습니다. 특별 경품 이벤트에 참여하고 특별 아이템을 받으려면 Roblox 사용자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이제 notepad를 챙기고 준비하세요. 최신 코드를 확인하고 Roblox 구십구 Night in the Forest의 새로운 업데이트를 즐겨보세요.